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형사정책을 담당하고 있는 이언담입니다. 25년도 보호직 7급 형사정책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시험 보신 분들이 조금은 당황하셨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특별히 어렵지 않다고 생각되는 법령 부분에서 상당히 어렵게 나름대로 구성을 한 문제들이 다수 출제가 됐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출제 경향들을 앞으로 이제 잘 이렇게 받아들여서요, 공부를 하셔야 하고, 무엇보다 제가 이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지금 이론 분야도 약 50대 50장 10문제 정도, 그 다음에 법령에서 뭐 한 15문제 이렇게 나왔는데, 이론도 사실은 굉장히 깊어졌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 이제 형사 정책적 관점에서 형사 정책에 있었던 수준에서 벗어나서 지금 범죄학적 관점으로 상당히 깊이 있게 지금 출제 경향이 바뀌고 있다. 제가 이제 교재를 완전히 이제 바꾸면서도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할 시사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더 깊이 자세히 공부를 해야 할 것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문제가 아마 좀 어려웠다고 저는 봐져요. 여러분들이 아마 적어도 3개 내지 4개 정도는 틀려도 괜찮을 정도로, 그 정도로 새로운 형태의 같은 법령 문제라 할지라도 이런 게 있었어 할 정도로 이렇게 조금 이제 규칙에서도 나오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려웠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읽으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비범죄와 다이버전이죠. 옳지 않는 것. 자, 틀린 것 위주로 볼게요. 자, 4번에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을 통해서 형벌 법규를 무효로 만든 것. 이건 사실상의 비범죄요? 아니죠. 법률상의 비범죄에 속합니다. 이 정도는 뭐 가벼운 것이니까 넘어갑니다. 자, 2번 소년법상 보호처분 중 병합할 수 없는 것. 병합이 안 되는 것이 뭐예요? 친구집 그랬어요. 친구집은 병합이 안 돼. 가면 안 돼. 자, 7호 처분, 9호 처분, 10호 처분. 자, 7호가 뭐죠? 7호 병원, 요양소, 또 의료재활소년원에 수용되는 것, 송치죠. 그 다음에 위탁하는 거예요. 그 다음 9호는 단기 소년원 송치, 10호는 장기 소년원 송치. 이것은 병합이 안 된다고 그랬어. 기준을 뭘로 삼으라고 했어요? 4호, 5호 처분을 기준 삼으라 했어. 4호는 단기 보호관찰, 5호는 장기 보호관찰. 1, 2, 3, 4, 1, 2, 3, 5 이렇게. 4, 6, 5, 6. 그리고 5에는 뭐예요? 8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 집만 안 된다. 머릿속에 각인이 돼 있어야 합니다. 자, 3번에 리스트가 나왔어요. 자, 리스트를 보면, 자, 4번에 보니까 형사정책은 형벌권이 자의적으로 확대되지 않도록 제한하는 역할을 담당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다. 자, 이런 말들이 나오면 그럴듯해 보이지만 자세히 좀 보란 얘기예요. 자, 리스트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형법은 형사정책을 뛰어넘을 수 없는 한계란 말을 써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형법이 기준이 된다는 얘기야. 이것이 책임주의라는 거야. 범죄를 하지 않았는데 아무리 훌륭한 형사정책이라 할지라도 그 형사정책을 형사정책이 좋다고 해서 그것을 쓸 수는 없다는 얘기야. 범죄를 한 사람한테, 책임을 물을 사람한테만 쓸 수 있는 것이 형사정책이에요. 자, 그 점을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사정책은 형벌권이 자의적으로 확대되지 않도록 제한하는 역할을 담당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다. 반대로 얘기해놨지. 형벌권이, 다시 말해서 형법이, 이렇게 반대로 해석해야 합니다. 자, 4번. 침입 절도 집중 단속을 했더니 강도 범죄가 늘어났어. 이 유형이 변했죠. 유형은 뭐예요? 기능적 전이. 2번이죠. 자, 5번입니다. 샘슨과 라움이 나왔어요. 이분들은 종적 연구의 대가고요. 누구? 귤룩 부부의 연구를 이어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2번에 보니까 생애 과정 지속 비행자와 청소년 한정 비행자로 구분했다. 이건 누구? 모핏, 모방범죄죠. 그 정도로 봐두시고요. 자, 워낙에 뭐 잘 아시리라고 보기 때문에. 자, 6번에 가볼까요? 자, 소년법상 보호사건 및 형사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 자, 어려운 문제죠. 이 정도면 헷갈렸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자, 1번 소년은 보호사건 또는 소년 형사사건과 관련되는 있는 기관은 그 사건 내용에 대해서 재판, 수사, 군사상 필요한 경우 외에는 어떠한 조회에도 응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보호사건입니다. 형사사건은 빠져 있어요. 그래서 1번 틀렸고요. 3번 사건의 조사 또는 심리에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소년판사가 지정한 기일에 소환에 정당한 이유 없이 응하지 아니한 참고인에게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다? 있어. 과태료 부과할 수 있어요. 사건 본인, 보호자, 참고인에게. 자, 4번 조사 또는 심리 중인 보호사건이나 형사사건에 대해서, 여기는 이제 형사사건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연령, 성명, 연령, 직업, 용모 등으로 비추어 볼 때 그자가 당해 사건의 당사자로 미루어, 자, 기타 관계에 있는 자는 들어가지 않아. 이것도 살짝 집어넣어놨어요. 여러분들이 반복된 훈련이 아니면 놓치기 쉬운 문제였을 것이다. 이렇게 봐집니다. 자, 7번입니다. 아동학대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이에요. 보호처분 옳지 않는 것. 그랬어. 이것도 사실은 이런 유형의 문제가 아동학대 특례법까지 확대돼서 출제는 잘 안 되는데 이번에 이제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조금 향후 법령을 조금 더 보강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야 할 것 같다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자, 4번 볼까요? 자, 법원은 보호처분이 진행되는 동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직권 또는 검사, 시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 보호관찰관, 사법경찰관 또는 수탁기관의 장의 청구에 의하여, 자, 사법경찰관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8번입니다. 자, 소년 보호사건, 송치사건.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소년법에서 5문제가 쏟아져 나왔어요. 소년법은 가장 중심된 법률입니다. 예, 중심된 법률. 그래서 소년법은 달달달 외우다시피 해야 해요. 완벽하게 보셔야 해요. 그 다음에 제가 얘기한 보안처분 주요 5법 있죠. 이것도 철저하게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동학대법, 피해자 보호법 이 정도까지 확장해서 보시는 것이 기준이란 얘기예요. 예.
자, 8번에 1번에 보니까 경찰서장은 형벌 법령에 저촉되는 행위를 한 12세 소년이 있을 때는 직접 관할 소년부에 송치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 이건 그냥 보내야 해. 자, 2번 죄를 범한 소년을 발견한 학교장은 구술로 관할 소년부에 통고할 수 없다. 구술 또는 문서로 할 수 있어. 두 개 다 가능해요. 자, 4번에 검사는 소년에 대한 피해 사건을 수사한 결과 보호처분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다고 인정한 경우에도 사건을 관할 소년부에 송치하지 않을 수 있다. 해야 해. 자, 보호처분에 해당하는 것은 해야 합니다. 하여야 하고요. 자, 9번입니다. 소년 보호사건을 조사와 심리 옳지 않는 것 그랬어. 자, 3번에 가볼까? 자, 소년부 판사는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긴급조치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소환 없이 사건 본인 보호자에 대한 동행영장을 발부했다. 자, 피해자가 아니라 사건 본인이죠. 사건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 10번으로 갑니다. 항고가 나왔어요. 항고. 자, 옳지 않는 것 그랬습니다. 자, 1번도 사실은 좀 조심해야 해요. 항고 법원으로부터 사건을 환송 또는 이송받은 소년부 판사는 환송 또는 이송받은 사건에 관하여 다시 심리해야 하고, 이 경우 원 결정을 한 소년부 판사는 심리에 관여할 수 없다. 없어. 그러면 우리 형사소송법에서의 환송 절차는 좀 다르죠. 그 점 좀 유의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3번에 보니까 항고가 이유가 있다고 인정되어 보호관찰관의 장기 보호관찰을 명하는 보호처분의 결정을 다시 하는 경우에 원 결정에 따른 보호처분의 집행기간은 그 전부를 항고에 따른 보호처분의 집행기간에 산입한다. 자, 이 경우는 여러분들 소년원만 해당됩니다. 소년원만. 보호관찰은 해당되지 않는다고 그랬어. 자, 11번으로 갑니다. 실증주의가 나왔어요. 옳지 않는 것. 자, 4번에 보니까 가로팔로는 죄는 범죄인을 제외한 모든 사람에게 있다. 이건 뭐 따르트의 얘기죠. 극단적 환경론을 얘기한 사람입니다. 따르트. 자, 12번입니다. 갈등론적 범죄론. 옳은 것은 그랬어요. 그럼 틀린 걸 볼까요? 자, 보수적 갈등이론은 마르크스의 계급 갈등론을 바탕으로 아니죠. 자, 사회는 두 가지 집단이 계급이 존재한다. 지배와 피지배. 그럼 뭐예요? 이거? 급진적 갈등론입니다. 자, 세린. 자, 문화갈등이죠. 셀러문 그랬어요. 문화갈등이론. 자, 1차적 갈등은 뭐예요? 상이한 문화와의 충돌이에요. 2차적은 같은 범위 내에서 문화 가운데에서 나눠지는 것을 말해. 신구, 남자, 여자, 도농 간의 이런 갈등을 의미합니다. 2번 틀렸고요. 4번 터크가 나왔어. 턱을 치켜들면 처벌 받는다고 그랬어. 자, 법 집행자의 문화규범과 사회규범이 공식적인 법 규범과 일치할수록 처벌이 강해집니다. 그 다음에 피지배 집단의 권력이 강할수록, 피지배 집단의 권력이 약할수록. 답 나왔죠? 자, 피지배 집단의 행동이 비현실적일수록, 그렇죠? 이 세 가지가 법 집행을 강화시킨다. 범죄인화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13번입니다. 사회봉사명령, 수강명령 옳지 않는 것. 2번 볼까요? 보호관찰소장은 사회봉사 수강명령 대상자가 준수사항을 위반하거나 위반할 위험이 있다고 인정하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도 준수사항의 이행을 촉구하고 불리한 처분을 받을 수 있음을 경고할 수 없다? 경고할 수 있지. 너무 쉽게 나왔죠, 이것은. 자, 14번입니다. 구인 유치 옳지 않는 것 그랬어요. 1번. 보호관찰 대상자에 대한 유치 기간은 관할지방법원 판사로부터 유치 허가를 받은 날부터, 아니, 구인한 날부터, 구인한 날부터. 자, 15번입니다. 자유형. 자유형이 뭐예요? 징역, 금고, 구류. 세 가지. 자, 구류는 자유형이라는 점에서 형사 절차의 진행과 증거를 확보하기 위한 강제 처분인 구금과 구별된다. 그렇죠. 구금과 구류는 형벌입니다. 예, 구류는 형벌이에요. 자, 2번 구류는 1일 이상 30일 미만으로 하고 형집행법에 따르면 교정시설의 장은 구류형의 집행 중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신청이 있더라도 작업을 부과할 수 없다. 아, 신청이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이제 징역, 금고, 구류인데 징역과 금고는 뭐예요? 징역과 금고는 오랫동안 살아, 장기야. 그런데 구류는 짧아. 그러면 금고는 작업을 시키지 못해. 구류도 마찬가지야. 이 두 가지는 신청에 의해서는 할 수 있습니다. 자, 16번입니다. 자, 상황적 범죄 예방에 옳은 것은 그랬어. 뭐 틀린 것은 볼까요? 2번에 브렌팅햄과 파우스트가 주장한 3차적 범죄 예방에 해당한다. 그래서 뭐가? 상황적 범죄 예방이. 이 상황적 범죄 예방은요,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상황에서 범죄가 발생할까 말까 하라고 하는 굉장히 긴급한 상황이라고 보셔야 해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야 해. 그래서 2차적 범죄 예방에 속해요. 범죄 예측, 예측되는 상황, 이렇게 기억하시라는 얘기야. 자, 3번 치료와 갱생을 통한 사회 복귀와 특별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한 범죄 예방 이론이다. 치료와 갱생 뭐야? 3차적. 교도소 이미 갔단 말이야. 범죄를 했단 말이에요. 자, 4번 끌라크는 소유자 표시를 상황적 범죄 예방의 방법 중 위험의 증가의 하위 기법으로 제시했다. 여러분, 자, 끌락이 얘기한 상황적 범죄 예방의 5가지 목표, 또 각각의 5가지 기법, 5, 25, 25개죠. 이건 나름대로 암기해야 해요. 뭐 암기? 뭐 암기라고까지 할 거 없어요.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해요. 자, 내가 범죄인이라면, 내가 범죄를 하려고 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해? 위험이 너무 크다. 체포될 위험이 크다 하면 안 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위험의 증가예요. 또 범죄를 하려고 봤더니 뭔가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 옆에 가기가 쉽지 않아. 그럼 뭐예요? 노력의 증가야. 이건 뭐예요? 소유자 표시란 말이에요. 소유가 표시가 되면 팔아먹을 수 있어 없어? 못 팔아먹어. 그래서 보상의 감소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위험의 증가, 노력의 증가, 보상의 감소, 자, 위로 변보자 변명의 제거, 보상의 감소, 자는 뭐예요? 자극의 제거. 이렇게 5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하위 5개씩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하고요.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어야 합니다. 이걸 뭐 억지로 암기하시려면 안 돼.
17번. 자, 범죄 대응을 위한 국제적 협력이에요. 옳지 않는 건. 와, 이것은 뭐 <laughs> 출제하다고 기대를 안 했는데, 그렇지만 4번에 보면 좀 감이 와, 감이. 자, 국제 수용자 이송법을 제가 계속해서 책에다 넣다가 그냥 빼버렸어. 워낙에 출제를 안 되니까. <laughs> 그런데 이제 출제가 됐어요. 자, 다른 규정이 없다면, 자, 국제 이송법상 조약에 따른 다른 규정이 없다면 본인이 동의하지 않아도 동의해야 합니다. 예, 우리가 미국에 있는 이제 형벌을 받고 있는 사람을 데리고 올 때요, 가가지고 야, 한국 가서 받을래? 라고 동의해야 해. 틀린 겁니다. 자, 18번 페미니즘이 나왔어요. 페미니즘. 자, 이런 것으로 봐서 문제가 오히려 범죄학보다도, 다시 말해서 경찰에서 실시하는 그 범죄학보다도 더 깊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출제가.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공부를 그렇게 깊이 공부를 해줘야 한다는 얘기예요. 자, 채스린 린드가 나왔고요. 자, 전통적인 성 역할을 저버린 여성에게 형사사법 체계가 더 가혹하다. 어떻게 여자가 그럴 수 있니? 이런단 말이야. 자, 헌니컷과 브로이디는 여성이 남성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만든 구조가 경제적으로 열악한 지위에 놓인 여성의 범죄 요인이 된다고 주장했다. 자, 제가 이 내용을 좀 찾다 보니까 일반 우리 교과서에도 없고 그래서 찾아보니까 우리 사이크스가 쓴 범죄 이론 책이 있어요. 거기에 좀 자세히 쓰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교과서에 충분하게 반영을 시켰습니다. 자, 3번에 밀레트가 나왔어요. 남성 폭력이 유전자와 환경의 복합적 요소에서 비롯된다. 자, 테스토스테론이 남성을 여성보다 더 폭력적으로 만든다. 여러분들 생각해봐. 페미니즘 범죄학은 뭐예요? 이것은 사회학적 관점이란 말이에요. 이 생물학적 관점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벌써 4개 중에서 내가 몰라도, 헌니컷이나 밀레트를 몰라도 관계없이 답을 찾을 수가 있다. 원래 밀레트는 누구냐면 가장 급진적인 페미니즘 운동가예요. 그래서 가부장의 문제다 이게. 이 가부장 제도라고 하는 이 자체가 이 가정에서부터 사회 전반에 대한 이념적인 굴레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주장한 사람입니다. 자, 4번 메서 슈미트는 남자인 사내다움이 의심되거나 의문시되는 상황에서 이를 과시할 특별한 방법이 없는 사람이 남자다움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범죄를 선택한다고 주장했다. 좋습니다. 자, 19번 심리학적 범죄 이론 옳지 않는 것 그랬어요. 자, 프로이드 나왔죠. 에이크 혼 나왔어요. 전부 다 프로이드 학파입니다. 자, 반두라는 누구예요? 학습이론가란 말이에요. 행동주의가예요. 자, 사람으로 하여금 특정한 행동을 하도록 하는 동기화를 외부 강화, 내부 강화, 자기 강화로 구분했다. 자, 내부 강화는 없어요. 대리 강화예요. 자, 외부 강화는 뭐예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상을 받았어. 인정을 받았어. 이걸 뭐예요? 외부 강화예요. 외부로부터 강화야. 자, 자기 강화는 뭐죠? 내 스스로가 강화지. 아, 나는 쓸만해. 나는 능력 있어. 그렇지. 오늘 한잔 하자. <laughs> 이렇게 스스로 하는 것이고요. 대리 강화는 다른 사람이 상을 받는 것을 보고 와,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리 강화. 자, 내부 강화는 아닙니다. 자, 4번 피아제가 나왔어. 자, 드디어 이제 피아제가 나오잖아요. 자, 교과서에 다 실어놨어.
20번 범죄 피해자 보호제도입니다. 자, 1번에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상 성폭력 범죄의 피해자 및 그 법정 대리인은 형사 절차상 입을 수 있는 피해를 방어하고 법률적 조력을 보장하기 위하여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피해자 등에게 변호사가 없는 경우에는 누가? 검사가 국선 변호사를 선정할 수 있다. 여러분들 변호인하고 변호사는 다르죠? 자, 21번입니다. 보안처분. 자, 1번 법원은 가정폭력 행위자에 대하여 징역형의 실형 또는 벌금형을 선고하는 경우에 가정폭력 치료 프로그램의 이수 명령을 병과할 수 있지만 약식 명령을 고지한 경우는 이를 병과할 수 없다? 아니야. 선고 유예만 제외하고 다 가능해요. 좋습니다. 자, 22번입니다. 보호관찰제도입니다. 보호관찰. 자, 1번이죠. 보호관찰을 조건으로 형의 선고를 유예하는 사람은 1년을 초과하지 않은 범위에서 법원이 정한 기간 동안 보호관찰을 받는다. 여러분들 선고유예는 몇 년이에요? 2년이란 말이야. 2년이 지나면 면소된 것으로 간주돼. 그런데 보호관찰을 하게 되면 1년으로 한다 그랬어요. 1년. 1년으로 한다 그랬어요. 정확히 봐주셔야 합니다. 자, 23번 치료 감호가 나왔어요. 자, 4번에 보니까 피고인이 피고 사건과 치료 감호 사건 모두에 대하여 항소했다가, 자, 피고 사건 사건에 관한 거야. 자, 치료 감호는 뭐예요? 아니, 나는 멀쩡한데. 그리고 치료 감호를 나를 때리다니 너무 억울합니다. 항소했다가 치료 감호 사건에 대해서만 항소를 취하하더라도 했더라도 법원은 피고 사건만이 아닌 치료 감호 사건에 대해서도 판결을 해야 한다? 그럴 필요는 없지. 치료 감호에 대해서는 항소를 하지 않았으니까. 자, 24번입니다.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상 보호관찰, 소각명령, 이수명령 옳지 않는 것. 그래서 4번에 보니까 성폭력 범죄를 범한 사람으로서 형의 집행 중에 가석방된 사람은 가석방 기간 동안 반드시 보호관찰을 받는다? 아니요. 이 가석방은 말이죠, 보호관찰 심사위원회에서 보호관찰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을 해줘요. 그런데 원칙적으로는 가석방자는 전부 다 보호관찰을 받는 것이 원칙이야. 그렇지만 보호관찰 심사위원회에서 보호관찰 대상으로 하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판단되면 예외적으로 보호관찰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 경우에 뭘 받는다? 경찰 감시를 받는다고 그랬어. 그건 뭐에 의해서? 가석방자 관리 규정에 의해서. 이렇게 연결하셔야 합니다. 자, 25번입니다. 범죄 피해자 보호법령상 범죄 피해 구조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 자, 틀린 거 볼까요? 자, 2번. 범죄 행위 당시 구조 피해자와 가해자가 사촌 이내의 친족관계야. 그러면 피해자와 가해자 서로가 집안에서 싸웠다는 얘기 아니야. 자, 구조금의 실질적 수혜자가 가해자로 귀착될 우려가 없는 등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구조금의 일부를 지급하지 아니한다. 자, 특별한 사정이 없다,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구조금의 일부를 지급할 수 있다고.
원칙은 안 줘. 응? 가족 간에 싸웠는데 그걸 피해자라고 돈을 줄 수는 없다. 그러나 그 실질적 수혜자가 가해자로 귀착될 우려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실질 피해자 가해자로 귀착될 수 없다는 얘기는 뭐야? 그 아이들한테 도움이 된다거나, 응? 피해자의 아이들한테 도움이 된다거나 이런 경우라면 지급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3번. 국가는 구조금을 받을 사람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구조금을 받는 경우에 지구심의회 또는 본부심의의 결정을 거쳐 그가 받은 구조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환수해야 한다. 할 수 있다. 아, 지나치잖아. 해야 한다. 이건 좀 너무 좀 야박하지? 할 수 있다. 4번. 범죄 피해 구조금을 받을 권리는 그 구조금을 지급하는 결정이 있는 날, 아, 송달된 날. 구조금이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라고 해서 그 사람한테 우편으로나 또는 교부가 돼가지고 그것을 받은 날, 그때부터 2년 동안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로 소멸합니다. 빨리 받아야 해요. 받을 것은. 이번에 아마 7급 형사정책 문제의 경향성이나 내용적인 면에서 봤을 때 조금 더 긴장해야 하지 않을까. 그동안에 우리가 그냥 형사정책이란 과목으로 좀 안주했던 그런 공부 방법과 내용을 조금은 확장해서 지금 이제 경찰, 제가 이제 형사정책에다가 경찰에서 시행한 범죄학 문제를 다 집어넣어놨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은 이거 너무 방대한 거 아니냐 하는데 사실은 그 범주까지 똑같습니다. 출제자들 같은데 뭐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같은 영역으로 보시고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훈련을 쌓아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합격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것이지 피하면서 어떻게 뭐 요령 피우고 해서 한 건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들 앞날에 합격의 영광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